오늘은 영매찬으로 바알 백 회 도전 갑니다. 어제 <laughs> 카우방 아이템 에테수호천사 하나 먹고 실패했죠. 오늘 바알에서는 얼마나 먹을지 궁금해지네요. 어이, 자스가 나왔는데 일반 자스. 세타 매직도 진짜 안 나오는데 말이죠. 매직 다이어뎀 아니잖아. 유니크 다이어 나왔어야지. 아, 쓰레셔. 오, 쓰레셔 무형. 와, 자스. 설마 다섯 개 지니 왔네. 아씨, 카우방보다는 훨씬 난. 아우, 어제 카우방은 자스도 안 보여줬는데. 어, 뭐야, 굴룬. 따뜨 굴룬? 어우, 그폴. 설마? 아, 오늘 어, 그러고 보니까 자스도 보고 그폴도 보고 확실히 카우방보다 여기가 훨 나아요. 야, 근데 여섯 시간에 스물네 바퀴 돈 건가? 얼 보험이라. 보험도 이제 득템, 득템에 넣을 수 있는 게 룬인가? 어우, 정수. 와! 깜짝아. 아니, 나 여기서 먹는 거 처음 먹어본다. 어, 썬더갓이다. 헐, 썬더가 뭐야? 어허, 이거 별탈목이죠. <laughs> 아니고. 그리고 가장 우리 방에서 득템을 한 애기참으로, 애기참이라고 해가지고. 와, 아깝다 이거.
못 들겠어.
나한테 왜 그래? 내가 샤코한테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거 지금 제 촉이 말이죠. 고기를 가리키고 있네요. 아니, 지금인가? 지금이 바로 형님들 카생 타임. 아, 느낌은 카생이 딱 맞았는데. 아씨. 어, Sacred Armor 에테.
불가능해.
에테는 에테인데 에이. <laughs> 아, 유니크 반지. 확실히 이번 판은 삼, 이, 일. 외성. 야이. <laughs> 뭐 줄 때 되지 않았어? 어? 매출이 짠! 아, 폴투 웰스 갑니다. 폴투 웰스 M, 랄, 말, 이스트, 원. 아! <laughs> 아니 이거 어디다 쓸 거야 이거. 맞는 것인가 이게? 어? 뭐야? 이건가? 왔나? 이거 라다이 오. 독주월은 괜찮죠?
음, 뭐야 이거. 여기서 라다이 오삼 뭔가 되게 애매하네. <laughs> 뭐야 이거. 와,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야, 이게 내수용으로 나오냐. 아, 근데 생명 이십이랑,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지금. <laughs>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바알형 나 놀리고 있는데? 아니 라다이 오삼을 주지를 않나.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꼬곤 모노크 십오 방상에 짠. 와, 아까워라. 메이트리컬 제벌린 에테로 나오면 되는 건가? 아, 야, 일구구 투창이 크리팁 X.
이스테룬.
자, 오늘 열 번째 역으뜸이 뜰 건지 아니면 두 번째 으뜸이 뜰 건지. 베르 말 베르. 와, 오케이. 소스하네요. 고급 츠바이 핸던데 십오 삼. 와, 십사 십. 재료값 좀 나오려나? 어, 아, 고스트 스피어 육소켓은 죽음. 마지막에 고급 재료 좀 많이 나오네. 어, 스콜지면은, 아, 아니구나. 도리깨구나. 어? 도리깨가 아니네. 여기서 그거 뭐야, 저거 뭐야, 스톰래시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뭡니까, 근데 이거 원래는 호라즌. 어? 고급 아콘 플레이트? 설마 십오? 와, 수수께끼 재료는 되는데 오늘 재료들이 약간 진짜 라스트네요. 드디어 백 바퀴. 에이. 자, 형님들 오늘 백 바퀴 돌았는데 <laughs> 오음굴수루 어, 여러가지 재료 조금 먹긴 했는데, 자, 일단은 이거 드실 분 드세요. 자, 아콘 플레이트 방어력 십일에 내구도 십일 수수께끼 재료 요거 드실 분은 여기 놔두고 갑니다. 저, 저는 이제 잠깐 그 방송 키고 방송 키고 잠깐 자고 오겠습니다.